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더욱 믿음 튼튼이라는 대주제하에 일곱 번째 강의로 그 칠 강으로 지난주에 이어서 네 족장 중 세 번째 족장 야곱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에 대해서는 그 개요와 우리가 배우고 묵상할 소재에 대해 중요한 사항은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간단히 아브라함과 이삭에 대한 것을 우리가 복습한다면은 아브라함은 한마디로 말해서 믿음의 조상으로 만민이 누릴 복을 누릴 언약의 근원이 되었고, 이삭은 겸손과 순종으로 아브라함에게 허락한 축복의 언약이 계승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야곱은 고난과 연단을 통해 영성을 터득하고 순종함으로 언약이 계승되었고, 요셉은 예수님의 모형으로 형제들을 용서하고 온 가족을 구원했습니다. 야곱은 실제 창세기 이십팔 장부터 삼십육 장이라고 여기에 표기했지만은 실은 야곱은 이삭과의 그와 같은 관계가 있고 또 행적이 중복되고 야곱은 요셉과의 행적이 중복이 됩니다. 그래서 실은 야곱은 이제 창세기 이십팔 장보다도 이십오 장에 보면은 야곱의 출생이 이십오 장에 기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창세기 사십구 장에는 야곱이 애굽에서 그 향년 백사십칠 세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야곱의 그 행적은 창세기 이십오 장부터 사십팔, 구 장, 그러니까 우리가 창세기는 오십 장이죠. 오십 장 중에 큰 절반에 이와 같은 큰 분량에 거쳐서 야곱에 대한 행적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야곱의 행적을 너무 거기에만 집중하다 보면은 우리가 성경을 묵상하는 목적 또 초점을 이룰, 이루기가 쉽습니다. 그러므로 서론에서 제가 우리가 함께 생각한 것과 같이 다음과 같은 세 가지의 우리가 관점을 가지고 야곱의 행적을 우리가 공부할 때 우리가 성경을 묵상하는 또 묵상함으로 거기에서 배울 바를 배우고 또 이를 통해서 우리가 큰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생각할 것은 <clears throat> 네, 첫째, 야곱의 행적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기 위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야곱의 그 모든 행적을 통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심으로 시작되는 구속의 역사가 이제 야곱의 행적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고, 세 번째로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순종과 구별된 삶이 어떤 것임을 아브라함의 행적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때에 우리가 이 성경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생각할 야곱에 대해서 고난과 연단을 통해 영성을 어떻게 터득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계승되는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야곱의 행적을 그 연대 순서대로 여기에 기록을 해봤는데, 먼저 에서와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형 에서와의 갈등. 중요한 것을 여기에 추려서 우리가 생각하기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하란으로 피신한 것을 생각을 하고, 다음에 하란에 거주했을 때 어떻게 야곱이 거기에서 이제 행적이 어떠한가를 생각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가나안으로 귀국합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귀국해서 다시 거기에 고향에 정착하는 과정, 그리고 여기에 기록은 안 되어 있지만은, 표기는 안 되어 있지만은 애굽으로 이제 이주한 것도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요셉에 대해서 생각할 때 그때 함께 또 공부하기로 하고, 그러면 먼저 이 연대를 다음 표와 같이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표에 보는 대로 이 야곱은 백사십칠이라는 것은 백사십칠 세에 그의 향년 백사십칠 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칠십칠 세에 이제 야곱은 하란으로 또 도피를 했죠. 피신을 하고 거기에서 이십 년을 지나고 구십칠 세에 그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옵니다. 팔십사라는 것은 그가 팔십사 세에 거기서 아내들을 맞이했고, 백삼십은 백삼십 대에 그가 애굽으로 이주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하란에 얼마 동안 있었냐 하면은 이십 년 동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칠십칠 세부터 구십칠 세까지. 그리고 애굽은 이제 그가 십칠 년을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면 총 합계 그 애굽의 생애 중에서 이제 삼십칠 년을 그는 애굽에서 이렇게 고난 속에서 이렇게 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한눈에 이렇게 살펴보면, 먼저 이 첫 번째 에서와의 갈등, 에서와의 갈등은 그 우리가 소제목으로 생각할 것은 에서와의 갈등에서 장자의 명분을 산 우리가 행적을 살펴보고, 다음에는 이렇게 자기의 형 에서로부터 장자의 명분을 취득할 뿐만 아니고 자기의 아버지로부터 그 장자의 축복을 확인을 받은 걸 생각을 하고, 다음에는 이로 인해서 형 에서가 그 야곱을 이와 같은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 이렇게 해치려는 것을 알고 그가 어디로 갔죠? 그가 하란으로 피신을 합니다. 하란으로 떠나는 거. 떠나는 과정에서 베델에서 꿈을 꾸게 됩니다. 오늘은 주로 여기에 있는 에서와의 갈등, 하란으로 피신하다, 여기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야곱의 행적 중에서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가는 행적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엘세바는 이제 헤브론 남측에 있는 마을이죠. 이 브엘세바에서 에서와 야곱이 성장하고 이제 거기에서 하란으로 이제 피신을 하게 됩니다. 먼저 첫째 제목으로 장자의 명분을 얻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에서는 그 사냥꾼으로 주로 들에 거했습니다. 그러나 에서의 동생 야곱은 그가 이와 같이 주로 이와 같이 평온하게 집에 거해서 누구의 사랑을 많이 받았냐면은 어머니 리브가의 편애를 받았고, 에서는 아버지 이삭은 에서가 이와 같이 그 요리, 그 사냥해 오는 고기를 이렇게 좋아하기 때문에 에서를 편애했습니다. 고금을 막론하고 이렇게 편애하는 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계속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야곱은 어머니의 편애를 받아서 어머니의 편애를 받은 야곱은 모든 것이 잘 형통하게 풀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에서가 이제 사냥을 하고 돌아왔을 때 너무 시장했죠. 그래서 자기 동생 그 야곱, 그러니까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죠. 그 야곱에게 이제 자기가 장자의 명분을 등한시 여기고 다음과 같이 이제 자기의 명분을 팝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장자의 명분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언약으로 주셨고 이것이 또 이삭에게 그렇게 계승되었고 이제 계속해서 이삭의 첫아들 에서에게 계승될 이와 같은 그 귀한 이 명분입니다. 그러나 에서는 이것을 가볍게 여기고 등한히 여겼습니다. 이제 야곱은 에서로부터 이와 같이 장자의 명분을 그가, 그가 취득하고 이제는 누구의 확인이 필요하면은 아버지 이삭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때 이 리브가 어머니가 그 요리를 해주고 에서의 옷을 입힘으로 그 야곱은 그 속이고 자기 아버지 이삭에게 자기가 에서라고 말하면서 이와 같이 축복을 받음으로 이삭의 확인을 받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에 <laughs> 지금 보면은 이와 같이 또 그 에서, 에서에게 빼앗은 그 축복을 누구로부터 이제 확인을 받냐 하면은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확인을 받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하나님은 풍성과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길 원하나. 이거는 이삭 아버지가 아들 야곱에게 말하는 겁니다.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내게 굴복하리니 내가, 그러니까 야곱이죠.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와 같이 야곱은 이제 에서로부터 그 장자의 명분을 취득하고 이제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이와 같은 축복의 확인을 받게 됩니다. 이랬을 때 어떻게 됐죠? 에서는 자기의 아버지 이삭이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면은 자기의 동생 야곱을 해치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을 때 어머니 리브가가 그 소식을 듣고 아버지 이삭에게 이와 같은 사실을 알립니다. 사실 또 리브가와 그 이삭은 자기의 아들 그 에서가 그 헷 족속의 딸들을 아내로 삼았으므로 마음이 편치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이제 이와 같이 자기의 아들 에서가 동생을 해치려는 계획을 알고 다음과 같이 축복을 하면서 하란으로 피신시킵니다. 네, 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 십이 절에 보면은 이제 여기에서 하란으로 피신시킬 때 여기에 이삭이 야곱에게 하는 말을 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 네, 여기 함께 우리가 읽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이와 같이 축복하며 보냅니다. 네, 여기에 보는 그 밧단 아람은 하란, 하란의 그러니까 행정구역의 그 도구역과 같은 큰 그 행정구역이고, 그 다음에 외조부 브두엘, 브두엘은 누구냐 하면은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의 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외할아버지가 되겠죠. 외할아버지 집에 가서 라반, 라반은 누구냐 하면은 브두엘의 아들이고 또 리브가, 그러니까 야곱의 어머니의 오빠가 됩니다. 아, 제가 지난 강의 때는 동생이라고 그러는데 그 앞뒤 문맥을 살펴볼 때 라반은 그 오빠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하란으로 이제 가라고 피신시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우리가 그 지도를 보면서 그 행적을 다시 살펴본다면은 네, 여기에 큰 지도가 여기 지금 보이는데 먼저 맨 밑에 일 번, 일 번은 거기가 브엘세바입니다. 브엘세바는 아까 설명한 대로 여기에서 그 에서와 야곱이 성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그, 그 축복을 받고 어디로 가냐 멀리 그 하란까지 그 가는 여정입니다. 먼저 브엘세바에서 어디로 갔죠? 브엘세바에서 그는 베델에 가서 하루 거기서 묵게 됩니다. 이 브엘세바에서 베델에 간 후에 여기에서 무슨 사건이 일어났죠? 그것은 너무도 우리가 잘 아는 야곱이 여기에서 꿈을 꾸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이와 같은 그 기사가 있죠. 먼저 이와 같이 베델에서 이제 그가 꿈을 꾸고 하나님께 서원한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멀리 하란으로 그가 갑니다. 하란은 여기에 있는 대로 한 여기에서 한 오백, 한 오백오십, 오백오십 마일, 그러니까 그 브엘세바에서 여기에는 한 육백 마일, 육백 마일쯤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빨리 가더라도 글쎄요, 한 열흘 내지 보름은 걸릴 겁니다. 이제 그러면은 베델에서 그가 하룻밤을 잘 때 하나님께서 엄청난 축복을 하십니다. 여기에 보는 그 원형은 여기가 이, 그 떠나기 전에 브엘세바에서 그 베델에 갔을 때 여기서 어떤 사건이 있었죠. 여기에 이제 있을 때 그가 너무 피곤해서 잠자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으로 이제 야곱이 이렇게 그 취득한 그의 장자권에 대한 인정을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꿈속에 이와 같이 그 야곱에게 그 자기가 이렇게 취득한 그 장자권에 대한 이렇게 인정을 하는 이와 같은 말씀이 여기에 있죠. 그러면 함께 우리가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끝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와 같이 축복된 말씀, 특별히 이제 자기가 취득한 장자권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여기에 뭐라 그랬습니까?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고 그의 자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복을 주시고 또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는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야곱은 잠에서 깨고 아침에 일어나 자기가 베고 자던 돌벽에 그 돌, 돌을 기둥을 세우고 거기에 기름을 붓고 다음과 같이 엄청난 서원을 하죠.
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이 절에 보면은 이제 야곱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와 같은 그 인정하는 그 축복된 말씀을 듣고 다음과 같이 그가 서원을 합니다. 네, 이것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여기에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먹을 거 또 입을 거 주시고 내가 멀리 떠났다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조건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뭐 하겠다 그랬습니까? 자기가 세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또 자기가 축복을 받은 십분의 일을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이런 서원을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묵상할 제목을 살펴본다면은 하시오면 그런 조건적인 요 같은 초기적인 신앙, 그러니까 기복적인 신앙을 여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이 그 말씀을 우리가 역설적으로 설명한다면은 만일 하나님께서 이 먹을 떡과 옷도 주지 아니하시면 내가 평안히 집에 돌아가지 아니하면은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되지 않을 것이며 내가 십분의 일도 드리지 않겠다고 우리가 역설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야곱은 이제 처음에 자기 형을 속이고 이 장자의 명분을 취득했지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도 아직까지 초기적인 신앙을 갖고 조건적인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아직까지 살펴본 이와 같은 야곱의 행적 중에서 우리가 묵상할 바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와 같이 경쟁심이 강하고 또 이기심이 있고 또 이와 같이 남을 속이고 이렇게 장자권을 취득한 야곱에게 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못된 야곱에게 상속권을 인정하셨을까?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쓴 대로 제가 그 읽겠습니다. 야곱은 이기적이요, 이기적이며 경쟁심이 강하며 조건부 신앙을 갖고 있었으나 하나님은 그가 연단을 통해 앞으로 영성을 터득할 것을 예지하시고 아시고 출생전에 귀중한 유산의 상속자로 에서 대신 야곱을 택하시고 꿈으로 그의 상속권을 인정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곱은 사실 에서보다도 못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장래를 전지전능하심으로 그의 장래를 예지하시고 미리 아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세우신 구속사역의 귀한 그릇으로 야곱이 쓰임을 받을 것을 하나님은 아시고 그에게 상속권을 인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은 상속권을 잃은 에서의 상태를 또 우리가 알아본다면은 <clears throat> 에서는 우리가 살펴본 대로 장자권을 경시하고 무시를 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에 있고, 그리고 그는 헷 족속의 아내를 맞이해서 우상에 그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디에 거했냐면 세일 땅에 거주하는, 세일 땅은 그러니까 염해 사해 남쪽으로부터 애굽에 이르는 거기에 세일 산이 있는데 거기에 거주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에서의 후예들은 사실 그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누구냐 하면은 야곱이 나중에 이스라엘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야곱의 후손들보다도 그들이 행정적으로 앞서서 왕정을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의 후손들이, 그러니까 야곱의 후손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출애굽 통과를 거절했습니다. 애굽에서 그 가나안 땅으로 갈 때 그 이 출애굽을 통과하려면은 이렇게 세일 땅으로 가면, 통과해서 가면은 직행으로 갈 수 있는데 그들이 막았지요. 그래가지고 모세가 다른 길로 광야로 갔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에 보면은 이와 같이 에서의 후예들은 이스라엘의 후예들의 그 통과를 거절하고, 그들의 후예들은 에돔 아말렉 족속인데 이스라엘과 아주 적대 관계에 있었습니다. 이제 첫 번째 묵상했고, 그러면 두 번째 묵상할 제목을 생각한다면은, 네, 두 번째 묵상할 우리가 제목으로 야곱의 조건적 반응과 신앙의 유형. 우리가 살펴본 대로 야곱은 조건적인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신앙 상태를 이렇게 구분을 우리가 해본다면은 네 가지로 구분한다면은, 먼저 그러므로의 신앙, 영어로 말하면 because, 그러므로 신앙, 나에게 축복해 주셨으므로 드리는 신앙, 나에게 축복해 주셨으므로 감사하는 신앙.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래 앞으로 하나님이 해, 그렇게 해 주시면 야곱과 같이 이거는 if의 신앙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엄청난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마치 이루어진 것으로처럼 믿는 것, as if 신앙, 그래가지고 행동하는 신앙. 마지막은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그렇게 되지 않을지라도의 신앙. 그러니까 네 가지 우리가 분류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그러므로 신앙, 두 번째는 그리하면 신앙, 세 번째는 마치 그런 거 된 것처럼 신앙, 네 번째는 그렇게 하지 아니할지라도, 영어로 말하면 even if 또는 in spite of 신앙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먼저 이제 이 because 신앙, 이거는 그러므로 과거에 대한 행사에 대해서 감사하는 신앙. 이제 앞으로 감사절이 다가오지만은 감사절에 대한 우리의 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 축복해 주셨으므로 감사하는 신앙을, 신앙만은 이거는 because 신앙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그 또 많은 사람을 배부르시고 그들이 예수님을 쫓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랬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이렇게 찾아온 것은 먹고 배부른 까닭이라. 그러니까 because 신앙, 복을 주셨으므로 배불렀기 때문에 오는 신앙. 그 다음에 나병 환자는 아, 이렇게 열 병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을 가실 때 한 마을에 가셨습니다. 그때 열 그 나병 환자들이 그 예수님을 성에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예수 선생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할 때 예수님께서 너희 몸을 제사장에 보이라 할 때 그들의 병이 다 나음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를 쫓아왔죠? 예수님께 엎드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 신앙을 우리가 볼 때는 그러므로 신앙, 병이 나았기 때문에 신앙입니다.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신앙은 이제 살펴본 대로 야곱의 신앙, 앞으로 해주시면 if, 이것도 우리가 앞으로 감사절이 다가오지만 하나님께서 앞으로 잘 해주시면은 드리는 신앙, 이것이 그 그러므로 신앙, 야곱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했고, 도마는 아, 예수님이 그 부활하신 다음에 오셨을 때 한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했죠? 이제 그 뒤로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는 자기가 무엇이라고 고백을 했냐면은 내 손을 옆구리에 그 못자국에 넣기 전에는 이렇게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믿을 수가 없다고 한 것이, 이거는 이제 그렇게 하면은 앞으로에 대한 신앙, 그러니까 첫 번째는 그러므로 신앙, 두 번째는 그러, 그렇게 그, 그러시면 if 신앙입니다. 그러면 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진 것으로 믿고 행동하는 신앙. 이것은 이제 그 as if 신앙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그 아브라함의 그 행적을 보면 이런 것이 있죠. 이제 히브리 기자도 십일 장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그 장으로, 여기에는 비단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이제 거기에 노아 또는 여러 선지들의 그 모든 if, as if 신앙을 소개했는데, 아브라함의 신앙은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십 절에 히브리서 기자도 이와 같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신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성을 바라보며 그는 믿음으로 이렇게 나갔습니다. 이제 여기서 보는 대로 또 이제 기생라합, 기생라합은 그 여리고, 여리고 성을 함락한다는 것을 그가 알고 그 거기에 온 이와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그 먼저 보냈죠. 정탐군을 보냈죠. 그때 기생라합은 반드시 이게 자기가 그때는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마치 된 것처럼, 그러니까 여리고성이 이스라엘 그에게 완전히 함락된 것처럼 생각하면서 그 붉은 끈을 창문에 달았습니다. 이것은 as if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하지 아니할지라도 이 신앙은 우리가 아는 대로 다니엘의 세 친구 이제가 이제 무엇을 했습니까? 이제 그들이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먼저 금상을 세우고, 그러니까 한 육십 큐빗 되는 금상을 세웠습니다. 금상을 세우고 여기에 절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전부 풀무불에 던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때 이제 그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이제 거기에 이렇게 복종하지 아니하고 절을 하지 아니하니까 풀무불에 이제 던지려고 이제 느부갓네살 왕한테 왔습니다. 그때 느부갓네살 왕은 이들에게 종용을 하지요. 너희들이 거기에 절하면은 내가 풀무불에 던지지 않겠다고. 그러나 세 친구는 다음과 같은 그 고백을 합니다. 네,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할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다시 말하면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지 아니하실지라도 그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지 아니할지라도 그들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겠다고 이와 같이 단호히 그들의 신앙을 지켰습니다. 이제 여기서 살펴본 대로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우리의 기복 신앙, 우리가 항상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 번째, 그 네 번째 신앙, 이 신앙에 우리가 목표를 정할 때 우리가 목표가 없으면은 우리가 좌우로 이렇게 우리가 항상 혼돈이 됩니다. 목표를 세울 때 우리의 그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이 기복적인 신앙에서 앞을 향해서 전진하는 우리의 남은 여생이 되기를 함께 소원하는 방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공부는 여기에서 끝나고 이제 다음에 올 때 그 창세기 또 이십구 장 삼십 장을 그렇게 읽어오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장과 삼십 장은 이제 야곱이 이제 하란에 가서 이십 년 동안 살던 생애가 기록되어 있으므로 좀 길긴 하지만은 이십구 장은 삼십육 절이고 삼십 장은 사십삼 절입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공부는 이것으로 끝나고 이제 다음 화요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